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성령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이곳에 있길 간절히 바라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에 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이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그 앞에 삼백십오 장 한 번 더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합니다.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쉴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를 위해서 시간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임하는 귀하고 복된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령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쳐흐르는 거룩하고 복된 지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합니다. 성령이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이 넘쳐흐르는 귀한 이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국민의 통합과 국정안정과 경기 활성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출산장려와 피 흘림이 없는 복음통이 일어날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길 간절히 바라오니 주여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성문교회가 이 안양 땅에 더욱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령의 동행하심이 넘쳐흐르는 거룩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더욱더 그래서 안양팔동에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며 영혼구원의 지혜 삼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또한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신 담임 목사님 축복하시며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넘쳐흐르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영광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안양시 기독연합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성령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이 넘쳐흐르는 거룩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사모합니다. 성령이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더욱더 주의 말씀 가운데 승리케 하시고 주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가 넘쳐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이곳에 있길 간절히 바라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팔 장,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건, 속죄제와 속건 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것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오늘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몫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을 보니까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거제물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으로 음식으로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제는 예물을 높이 들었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놓는 제사로서 하나님께 바쳐진 하나님의 거제물이 다시 제사장에게로 돌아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그들에게 성막에서 평생 봉사를 명하셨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대가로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당신께 드려진 예물들을 평생의 보수로 제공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외된 것이 있는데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이었어요. 속죄와 속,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이러한 제물 중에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지는 소제 기념물 부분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제사장의 몫으로서 주셨고 오직 제사장들만 성소 내에서 먹을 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제사 사역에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성소만을 위해 일하는 그 역할이 부여된 것입니다. 생계나 개인적인 욕망을 채우는 일을 한 위한 일을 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제사장들에게는 다른 지파에 허락된 기업이 허락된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생계를 책임져 주실 수 있는 그 제도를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절대로 굶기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더욱더 최선을 다하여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믿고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의 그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제사장들의 몫으로 주면서 정결한 자마다 먹도록 이야기하십니다. 또한 특별히 드린 모든 것, 하나님께 바쳐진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대속할 필요가 없는 소, 양, 염소를 화제로 드리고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도 제사장의 몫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약속의 근엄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지어서 그 안에 어떠한 능력과 영을 심으시는 하나님은 이에 따라 그 언약의 신적인 조항을 기록함으로써 이것은 변함없는 약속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는, 하나님이 가장 좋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섬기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전담하는 제사장의 삶을 책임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몫이 제사장의 몫의 일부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목회자를 하나님의 사자로 여기고 대접하는 자들에게 목회자가 받는 상급을 하나님이 약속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듯 목회자를 섬길 때 하나님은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도 어, 예전에는 진짜 더 많은 그런 것이 있었지만 이것 또한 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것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것이지 무작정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지요. 동시에 목회자도 섬김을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받지만 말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의 수고를 깨닫고 본분을 다하여 성도를 돕고 또 아버지의 마음으로 고통을 나누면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또한 필요하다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둘 다 겸손한다는 거예요. 겸손하게 주의 뜻에 합당한 대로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성도로서 또 목회자로서 어떠한 듯이 겸손히 주의 뜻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친히 기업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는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너의 분깃이고 너의 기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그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지 못해요. 쉽게 얘기해서 남들은 다 땅을 가지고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데 제사장들은 그런 자기의 재산이 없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이 없지만 나는 이스라엘 중에 내가 너의 분깃이고 내가 너의 기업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제사장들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속하도록 하셨기에 그들은 그들의 기업은 이스라엘 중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에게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역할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분배 시 제사장들 및 레위 지파에게는 땅이 분배되지 않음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다는 것은요, 영예로운 분깃이고 아주 큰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생계를 하나님께서 친히 채워주시는 것은 제사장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게 그들의 삶을 아예 그렇게 그 방향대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주의 직무를 행하는 자는 사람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 수 있도록 힘쓰고 집중하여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도록 구하신 이유가 그와 같은 맥락이라는 사실이죠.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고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삶이 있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기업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써 필요한 모든 것에 채움받는 삶을 살아낸다면 정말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사장의 몫을 통하여서 정말 친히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그러한 삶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지금까지 삶을 돌아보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채워주셨고 부족함 없이, 또 물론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는 부족한 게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누구를 통하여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삶을 뒤돌아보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한다면 우리가 찬양하듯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 더욱더 기억하면서, 아 그래, 그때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 이렇게 나를 인도하셨지, 이렇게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지금까지 살게 해주셨지, 아, 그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오늘 그러한 은혜를 가지고 더욱더 그것에 감사하며 하루를 살아갈 때 분명 오늘 하루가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고 더욱더 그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제사장들에게 하나님 주신 그 몫을 기억하며 친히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오늘날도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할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놓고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더욱더 오늘 말씀하시는 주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더욱더 주의 말씀에 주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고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의 몫을 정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분명 제사장들과 그 레위 자손들은 특별한 기업과 땅의 분배는 없었지만 그들은 평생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제사 사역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할 때 절대로 굶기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최선을 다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며 더욱더 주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채워주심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주님께서는 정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환경을 통하여서 사람을 통하여서 더욱더 그 모든 기적을 일어나신 줄 믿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겸손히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아닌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가능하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겸손히 주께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친히 나의 기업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며 더욱 우리의 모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주님, 정말 주님께서 더욱더 우리의 친히, 친히 기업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함으로써 필요한 모든 것에 채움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한 간증의 삶이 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겨드립니다. 성령이여 동행하여 주옵소서.